한 할아버지가 헐레벌떡 뛰어옵니다.
죄송합니다. 좀 늦었네요.
첫날부터 지각이라니 정신 좀 차리시죠? 당신이 새로 온 실습생? 정년퇴직할 나이에 우리 회사에 오다니 참 대단하시네.
회사가 채용한 인재라면 나이로 차별하면 안 되죠.
어허, 의리 있네. 혹시 둘이 뭐 특별한 사이야?
업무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팀장은 할아버지한테 빗자루를 던지듯 내밉니다.
새로 왔으니 사무실 청소부터 하죠.
청소 담당 따로 계시잖아요?
신입은 청소부터. 우리 팀 규칙이에요. 이해 있어요?
괜찮아요. 제가 하겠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이니까요.
며칠 후 회의실에선 팀장이 엄청 혼나고 있습니다.
미국 바이어가 우리한테 얼마나 중요한 고객인 줄 알아요? 100억짜리 계약 깨지면 책임질 겁니까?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 전문 통역사도 못 알아듣는 영어를 이 늙은이가? 웃기지 마.
그런데 할아버지는 유창한 영어로 화상회의에 참여합니다.
와, 대단하세요. 바이어도 무척 만족하셨어요. 계약 성사될 것 같아요.
최 팀장, 너가 이분께 좀 배워야겠네.
늙은 노인네 따위한테 망신당하다니 두고 보자.
팀장은 사장실에서 비싸 보이는 작품을 발견하고 할아버지를 골탕 먹이려고 하는데요.
빨리 이거 들고 사장실로 가보세요. 사장님이 특별히 찾으신대요.
제가 함께 가볼게요. 뭔가 수상해요.
할아버지는 사장실로 들어가 작품을 청소솔로 닦습니다.
어떻게 이 비싼 작품을?
아이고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 작품이 얼마짜린 줄 알아? 당신 나대다가 사고 칠 줄 알았어.
당신이 준 청소솔이었잖아요.
증거 있어? 말 조심해.
무슨 일인가요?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이 노인네가 비싼 작품을 망가뜨렸습니다. 어떻게 처리할까요?
뭐라고요? 그 작품이 얼마나 귀한 건데. 아버지?
아버지라고요?
그래? 난 이 회사 회장이야. 내 아들이 어떻게 회사를 운영하는지 직접 보고 싶어서 위장 취업했지. 자네 같은 직원은 우리 회사에 필요 없어. 당장 짐 싸게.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한 팀장이 잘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